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지널입니다. 여러분들은 패러디와 오마주, 표절 이 세 가지를 정확하게 구분하실 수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 세 가지를 간결히 구분한 이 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패러디, 원본을 알고 있으면 재밌는 것. 오마주, 원본을 알아줬으면 하는 것. 표절, 원본을 알리고 싶지 않은 것. 패러디. <laughs> 아, 이거. 오마주. 아, 이거 알지. 표절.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굉장히 심플하게 알려준 문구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해가 잘 안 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러디입니다. 패러디와 오마주, 이 두 개를 잘 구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다른 작품의 일부분을 들고 와서 자신의 작품에 녹여들게 하는 것 자체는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패러디는 개그적인 요소 또는 풍자의 의미를 넣어야 한다는 것이 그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잘 알려진 작품의 일부분을 따와서 웃음을 유발시키거나 풍자적인 새로운 메시지를 창출해내야 성공적인 패러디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애니메이션에서 패러디를 볼 수 있는 사례는 최근 애니로 봤을 때 팝팀 에픽, 노게임 노라이프, 은혼이 대표적이며 영화로 따졌을 때는 최근에 레디플레이어 원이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今日はお便りが来ています。ポプテピピックはパロディばっかりでしょうもないです。ちゃんとオリジナルのネタで勝負してください。 <laughs> しかと胸に響いたぜ。かしこまかしこまかしこまかしこまかしこまかしこまかしこまかしこまでしょ。なら勝負を
だが断る。この空白が最も好きなことの一つは、自分が絶対的優位にあると思っているやつにノーと断ってやることだ。
だが断る。何？この岸辺露伴が最も好きなことの一つは、自分で強いと思ってるやつにノーと断ってやることだ。
本日はお忙しい中、お集まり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営業教えていただ
おい、泣くの早えろ。まだ何も聞いてねえろ。
私は劇場版が興行収入17億もいくなんて、ファンの皆様にはこんな感じだ。
今謝ったんで銀玉再開します。
패러디의 단점이 있다면 패러디한 원작을 아시는 분들만 재밌으며 모르시는 분들은 저기에 왜 웃지? 라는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패러디되는 작품들은 많은 분들이 아시는 유명한 작품이 자주 패러디되기 마련이죠. 결과적으로 패러디를 했는데 재미가 없으면 오히려 작품의 비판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뭐든지 적절하게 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번에는 오마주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패러디와 같이 다른 작품에서 일부분을 가져오는 것 자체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오마주는 제작자가 가져오는 원작에 대한 존경심이 느껴져야만 한다는 것이 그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간단히 말해서 작품을 만든 A라는 작가가 자신이 좋아하는 B라는 작가를 너무 좋아하고 존경해서 B 작가가 만든 작품의 일부분을 내 작품에 넣어서 이분 작품도 보세요 라고 간접적으로 홍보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애초에 오마주라는 단어 자체가 존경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 패러디와 달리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오마주는 표절과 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오마주의 훌륭한 예는 오마주 이외의 부분을 봐도 좋은 작품성을 보인다면 그건 성공한 오마주입니다. 반면에 오마주를 너무 남발해서 오마주한 작품과 너무 많은 유사성을 가지게 된다면 표절작으로 찍힐 수도 있는 것이죠. 최근 애니를 봤을 때 오마주를 잘한 작품은 SSSS 그리드맨, 못한 작품으로는 달링 인 더 프랑키스 이 두 개가 대표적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あ、もしもしママ。
わかった。すぐ向かう。
なんだ。父さん。
どうした？早く言え。
二人とも待ってろ。こんな奴らすぐ。
俺たちは二人で絵本の続きを書き換えるんだ。それが天元突破、それがグレン・ラガン。俺のドリルは点を作るドリルだ。
走り出した想いが今、答えはそう、いつもここにある。
ラガンインパクト。
기본적으로 오마주를 잘 넣으면 오마주된 작품의 팬들이 좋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기에다 오마주는 패러디보다 더 디테일하게 넣어야 하기 때문에 작가분께서 얼마나 성의 있게 작품을 만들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오마주를 나쁘게 보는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오마주는 오마주일 뿐 그게 작품의 평가에 반영되진 않아요. 앞서 말했듯이 오마주 이외의 작품성이 괜찮아야 오마주도 빛을 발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든지 오마주도 적당한 게 제일 좋습니다. 참고로 패러디와 오마주는 잘못했다간 저작권으로 넘어가서 굉장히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은혼이라는 작품은 원작이든 애니메이션이든 굉장히 많은 패러디를 한 것으로 유명하지만 토로로를 패러디했다가 지브리가 화가 나서 은혼 관계자가 직접 찾아가 도게자를 했다는 이야기는 많이 알려진 사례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 패러디를 하든 오마주를 하든 원작자에게 허락을 받는 게 가장 안전빵입니다. 표절은 많이들 아실 겁니다. 예, 그냥 대놓고 베낀 거예요. 제작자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프라이드를 저버리고 남의 작품을 베끼는 겁니다. 표절은 애니메이션, 만화, 음악, 그림, 영화, 게임, 논문 등등 정말 많은 분야에 적용될 수 있으며 가장 피해야 할 것 중 하나입니다. 모든 창작의 기본은 모방이지만 그게 선을 넘으면 표절이 되는 것이죠. 모방은 하지만 그것을 자기만의 무언가로 창조시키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드는 게 가장 베스트 아닐까요?
하지만 표절이라고 확정나는 사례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의혹은 썩을 대로 넘쳐나지만요. 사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게 앞서 말했듯이 모든 창작의 기본은 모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세상의 모든 창작물은 표절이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어떤 경우는 의도하진 않았지만 다 만들고 보니까 다른 작품과 유사성을 보여서 표절 의혹을 받는 어이없는 사례도 있기 때문이죠. 아마도 세상 모든 창작자들은 표절 의혹 딱지를 다 갖고 있을 거라 저는 생각됩니다. 그러니 표절 문제는 정말 신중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유심히 봐야 할 문제 중 하나입니다. 대표적으로 표절 판정을 받은 국내 사례는 와피스라고 원피스를 표절한 유명한 사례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패러디와 오마주, 표절 이 세 가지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혹시 다른 주제로 궁금하신 것들이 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저에게 작은 선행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